데이터를 생산하는 데이터를 반도 이 산업이
<laughs>
응.
이 반도체로 옮겨오고 있고, 그래서 데이터 테크놀로지를 많이 미국에서 반도체를 많이 선호하는데
아, 비가 너무 자주 온다.
응.
이 반도체로도 우리나라가 가장 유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경쟁으로부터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이 반도체 기술에 생산하고 싶어하는 이런 자세들, 이게 낮아지게 되면 사실 자꾸 저기 뭐야 미국이 시켜갖고 하는 게 어쩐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제는 명실상부 글로벌 파트너로서 예, 우리나라가 미국과 함께 어, 세계 가장 중요한 산업인 데이터 산업과 배터리 산업을 함께 끌어간다는 점에서 매우 좀 의미 있는
근데 핸드폰 화면에는 비가 안 오는 것 같아. 초정밀이라 그런가?
우리 쫄았어, 빗소리에.
정상회담이 아니었나 그렇게 평가를 하겠습니다.
보리 쫄았어.
반도체는 이제는 석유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렇죠. 조용히 방식을 이용하고 전 데이터가 원유고 어, 반도체는 어, 유조선이라고 하겠습니다.
보리. 이런 도도한 보리.
응.
<laughs> 고차를 밀고 있는 거예요? 네.
아유, 또 학교 선생들 나와 있겠네.
우리 외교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아,
네, 반도체 최우선이고
와, 마당을 포크레인으로 진짜 잘 긁었어.
그런 경험을
뻘바지 씨 들어가서 못 빠지는데.
이 나라를 대표해서 최선을 다하고 또
지금 괜찮아?
지금은 조금 나죠.
오셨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저는 이제 위치가 조금 더 있으니까 이제 그래도 한 두 정도 이렇게 좀 싶고요.
빠지긴 빠지는데 발을 못 뺄 정도는 아니야.
하나 이제 저는 이제 외교 관계를 깔끔하게 됩니다. 미국으로서는 입장이 분명했다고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건 뭐냐면 따라서
오늘 야, 비가 와서 애들 학교 많이 데려다 주겠다. 엄마 아빠가.
보셨습니다만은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기존의 정상적인
응.
니네 반 애들이 몇 명이야?
보다는 이렇게
삼십 명
삼십 명?
중국과의 관계를 조금 더 우선시하지 않았나
정도.
몇 반까지 있는데?
그런 우려가 전반적으로
팔 반.
팔 반?
응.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한 외교적 측면을 놓고 분명했다.
많은 편이다 그래도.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피에이 얘기까지 마지막 그 삼십오
시골 학교 치고는.
초등학교는 되게 작던데.
조짜리 우리와 중국으로서 어떤 참전 기조를 가져가지고 좀 철저하게 규약형 하나 이게 들어갈
사 반까지밖에 없더라만.
근데 애들이 많은 게 더 좋냐?
그리고 그렇고 일관되게
아니면 연차가 적은 게 좋냐?
많은 게 낫네.
이게 좀 철저했다고
진짜 우글우글한 게 더 낫지.
응.
그 내용.
아, 아빠, 아빠 생각해보니까 초등학교 때 오십사 명인가 오십오 명이었는데 번호가 오십 몇 번까지 있었는데 애들이
그에 비하면 추가됐다. 대북 관계를 좀 새롭게 이렇게 복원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지지를
육십 번도 있었어? 아, 무슨 씨, 그지소굴이요. 씨, 한 반에 육십 명이 어떻게 앉아있어?
추구했던 목표라고 보여집니다.
그러게.
근데 아시겠지만 이것은 보면 실질적인 내용을 좀 더
그래 안 추웠나 보다. 야, 겨울에 애들이 막 빠글빠글하게 있으니까 여름엔 더워 뒤지고.
그런 어떤 차원을 거쳤고 이게 이제
우리 아빠 때는 선풍기도 없었는데?
그다음에 이제 그 조금 더 연장해서 얘기하면 사실 외교에는
선풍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안에 선풍기?
못하고 굉장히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전략적인 이겁니다.
중학교 때랑 고등학교 때는 선풍기 기억이 나는데
그러니까 예전에 백십이 번의 논지를 있는데 최대한 빠른 물량을 확보해가지고
초등학교 때는 선풍기 기억 안 나는데. 화장실도 퍼세식이었고. 어, 고등학교.
근데 빠른 속도로 준비는 좀 돼가고 있는 거예요.
야, 오늘 저 선생 혼자밖에 없다.
갔다.
문제는 뭐냐면
저기 저기 여기 교장 선생님인가?
그러겠다면 지금 당장
괜찮아.
응.
최대한 많이 확보하고
응.
그럼,
여기에 이제 좀 더 초점을 맞췄더라면은 제가 볼 때는
토리.
아,
말로 주고 혀로 받아오는
<laughs>
아빠,
그 분위기가
안 튀어나가 얘.
모르,
잘가 원재야.
훨씬 더 성과를 한번 그 정도보다 훨씬 더
응,
가자.
전략적인 접근했으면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부분이 이해가 안
말했어?